자, 그리고 제이티씨도 올려주셨는데, 네.
네, 제이티씨는 아마 저, 제가 아니더라도 이제 앞으로 이번 주 들어서 많은 전문가들이 한 번씩 이제 언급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기업인데요.
어.
왜냐면 일단 어제 굉장히 좋은 이야기가 나왔죠. 이제 중국 그 한한령에 대한 제재를 조금 풀어주면서 중국 관람객 수의 증가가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면서 전반적으로 면세점주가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였었는데요. 사실 제이티씨는 그 중국 관람객 수보다는 일본 관람객 수가 굉장히 중요한 기업입니다. 일단 일본과 관련돼 있는 어, 일본 어, unbound죠.
음.
Unbound 여행객의 이제 지속적인 성장세가 계속이 되게 되면 그때 이제 실적이 늘어나는 기업인데요.
네.
일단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이 있습니다.
네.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상황인, 상황인데 지금 제가 뭐 일본을 갔다 오지는 않았습니다만은 들리는 이야기로는 계속해서 이제 거기에 대한 준비를 이제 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앞으로 이제 이천이십 년 그 도쿄올림픽으로 인한 관람객 수의 증가에 대한 기대감으로 한 번 더 제이티씨의 실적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관점에서 제이티씨를 좀 가지고 왔는데요.
음. 네.
일단 가격 전략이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 제이티씨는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는 기업이죠. 뭐 일단은 현재 만 백 원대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현재 가격에서 만 원대가 이탈이 되게 되면 다시 한번 하락 국면을 맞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이제 누차 말씀드리는 것은 이렇게 자릿수가 바뀌는 가격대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바로 이 만 원대로 올라왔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음. 네. 네.
그런데 만약에 만 원대가 이탈이 되게 되면 다시 한번 구천 원 밑으로 떨어질 수 있다라는 좀 명심을 좀 해주시고요. 매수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목표가로는 만 사천 원대로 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밀렸을 때는 제가 확실하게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만 원이 이탈됐을 경우에는 그때는 현금하시는 전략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앞으로도 많은 투자 전략을 들으실 것 같은 그런 제이티씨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종목, 아우, 지금 사 거래 연속 오르고 있네요. 스튜디오 드래곤.
네, 스튜디오 드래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분기죠.
네.
어, 거의 한 오월달, 사월달, 오월달 계속해서 시장에서 관심도 많았고요.
네.
저도 실질적으로 매매를 좀 했었고 아마 이 스튜디오 드래곤 매매하신 분들 굉장히 많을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 지금 스튜디오 드래곤을 갖고 계시는 분들의 구십 퍼센트는 저는 물려 계시다라고 봐요. 이 표현이 좀 그렇지만 어, 아마 이제 십일만 원대, 십일만 오천 원대의 물량이 굉장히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음.
그래, 그나마 다행인 건 뭐냐면 사실 이렇게 조정을 받았던 이유는 딱 큰 게 없었습니다. 뭐였냐면 첫 번째로는 미국 시장의 넷플릭스가 한 번 더 급락을 보이면서 같이 한번 빠졌었고요.
네.
두 번째로는 시장, 매스컴, 그리고 전문가, 애널리스트, 그리고 레포트 전체적으로 이 분기에 굉장히 최대 실적을 낼 수 있을 거다라는 내용이 계속해서 나왔는데 막상 이 분기 실적이 발표되고 보니까 좋진 않았었습니다.
음.
근데 좋지 않았던 게 안 났던 것 중에 다행이다라고 생각하는 건 뭐냐면 대형 히트작들이죠. 김비서가 왜 그럴까, 또 미스터 선샤인, 뭐 그런 대형 히트작들이 포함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영업이익이 좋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큰 문제긴 하지만 사사시 보니까 그 대형 히트작들의 실적이 포함되지 않는 이 분기였, 이 분기였기 때문에 이제 이 분기 실적이 좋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렇다라고 한다는 건 삼 분기에 그런 대형 히트작들이 이제 낸 실적들이 한 번에 몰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관점에서 삼 분기 실적 기대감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저는 사실 이 자리에서 이제 신규 매수를 하는 것은 어 굉장히 이제 좋지만 기존에 보유하신 분들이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해서 평단가를 조금 낮출까요? 라는 질문에는 조금 보수적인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지금 있는 그대로 신규 매수자는 그냥 여기서 그냥 비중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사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기존에 매수하신 분들은 더 이상 어, 확대는 하지 마시고 그 비중 그대로 갖고 가시면서 목표가는 십이만 원 어, 보시면서 가시는 것이 더 좋지 않나.
음.
그리고 십이만 원이 돌파하게 되면 그때는 십오만 원까지는 열려 있으니까요. 충분히 어, 긴 호흡으로 보신다라고 했을 때는 좋은 성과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